안녕하세요, 데브리유튜브입니다. 자, 오늘도 요괴워치 원조 본가 버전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태까지 안 했던 퀘스트들을 또 플레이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할 퀘스트 같은 경우는 제가 일본판을 플레이할 때 여기에 등장하는 캐릭터가 일본의 그 어떤 마스코트 캐릭터예요. 그래서 이게 한국판에 등장을 할까 안 할까 그게 궁금했었는데 결국은 한국판에도 등장을 하네요. 그래서 오늘은 이거를 해보도록 하죠. 자, 그래서 퀘스트 같은 경우는 산들역 앞에 가면은 마스코트 요괴가 하나 있는데요. 자, 아마 보신 분들 많고 얻으신 분들도 벌써 계실 거예요. 오늘은 이 요괴를 얻을 수 있는 퀘스트를 해보도록 하죠. 자, 지금 벌써 보이시죠? 왼쪽에 있는 이 캐릭터입니다. 바로 이것은 일본판에서는 케마몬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등장을 하는데요. 케마몬 같은 경우는 쿠마몬이라는 원래 일본에 원래부터 있던 캐릭터가 있어요. 그 구마모토현이라는 지역에 쿠마몬이라는 캐릭터가 있는데 그것을 패러디해서 만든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그 일본에 있는 캐릭터이다 보니까 한국판에 등장을 할지 안 할지 그게 참 궁금했는데 결국은 나오게 되는데 어떤 이름으로 등장을 하는지 보도록 하죠. 그리고 얘도 패러디, 표절인지 아닌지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하죠. 근데 표절이라고 얘기하면 안 되죠. 표절이 아니고 패러디, 패러디라고 해야죠. <laughs> 아, 얘는 이름이 달웅이네, 달웅이. 환영한다, 룽. 여기 사는 사람이 아닌 것 같다, 룽. 응? 여름방학이라 할머니 댁에 온 거야. 어라? 넌 영인애랑 같이 있었던? 아, 맞아. 우리 본 적 있지? 너 역시 요괴였어? 달웅이다, 룽. 달웅이. 달웅이는 산들리의 지역요괴로 태어났다, 룽. 너 표절한 거 아니고? 지역요괴? 지역 마스코트 같은 거야? 잠깐만요. 괜찮은 건가요, 이거? 그래, 표절이야, 표절. 괜찮은 거 맞아? 이런 비주얼에 이런 이름, 이거 어디서 본 적 있다니깐요. <laughs> 그런데 너희들은 어느 마을에서 온 거야? 어? 진달래 마을이라는 곳인데. 음, 음, 역시 그렇다룽. 너희들에게 부탁할 것이 있다룽. 잠깐 내 얘기를 들어주면 좋겠다룽. <laughs> 자, 산들리의 마스코트 요괴인 달웅이는 누군가 너무 닮았다. 누군가와 닮았을까요? 위험하지 않나? <laughs> 에이, 하시겠다고요? 이 요괴는 아무리 봐도 그 뭐 곤란한 것 같으니까 드러나 보자고. 고맙다룽. 달웅이는 이 산들리를 홍보할 사명이 있다룽. 그래서 이 역에서 도시로 가려고 했다룽. 하지만 어디로 가야 할지 전혀 모르겠다룽. 계획성이 너무 없는데요. 그게 달웅이는 산들리에서 나가본 적이 없다룽. 굳이 힘들게 도시로 갈 건 없는 게 아닌지. 그럴 수는 없다룽. 산들리는 좋을 마을이다룽. 도시에도 홍보해야 한다룽. 얘는 진짜 마스코트네.
그러니까 너희 진달래 마을이란 도시로 가야겠다룽. 그런데 어디로 가면 되냐? 사람이 제일 많이 모이는 곳이 어디냐? 음, 글쎄. 진달래 타워는 어떨까? 찾기 쉬운 곳이기도 하고. 어, 온통 서양 글자다룽. 도시는 원래 이래? 그래도 정말 사람이 많을 것 같다룽. 그럼 다녀오겠다룽. 아, 전철로 갈 거면 진달래 꽃역이라는 데서 내리면 돼. 알겠다룽. 처음 타는 전철 기대된다룽. 처, 처음이구나. 음, 괜찮을까요? 우리도 몰래 따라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음, 그러게. <laughs> 자, 얘는 달웅이네요. 달웅이. 일본판에서는 여기 지역 이름이 여기는 우리가 산들리잖아요. 근데 일본판에서는 케마모토라고 나와요. 그러니까 구마모토라는 지역이 있다고 했죠. 지역 이름조차 패러디를 한 케마모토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케마모토의 케마몬으로 등장을 하는데 여기선 산들레의 달웅이라는 요괴로 등장을 하게 되네요. 그래서 지금 진달래 꽃역으로 갔다고 하는데요. 거기라고 하면 진달래 타워가 있는 곳이죠. 거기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우리는 전철을 타지 말고 그냥 바로 이동을 하죠. 귀찮으니까. 오케이. 그러면 그 쿠마몬도 등장을 할까? 쿠마몬은 어떤 이름으로 등장을 할까? <laughs> 절대 표절이 아니에요. 절대 표절이 아니고 패러디. 패러디예요. 패러디. 아, 여기 있네요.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게 뭐 하는 거야? 도, 도시는 무엇, 무서운 곳이다룽. 에? 무슨 일이야? 달웅이는 여기서 계속 산들리를 홍보하고 있다룽. 산들리 자연이나 명물이나 요괴 같은 필사적으로 어필했다룽. 하지만 아무도 봐주질 않는다룽. 그, 그렇구나. 도시사람 달웅이를 완벽하게 무시한다룽. 꼭 달웅이가 안 보이는 것 같다룽. 아, 그거 너가 요괴니까 그런 거 아니야? 아, 맞네. 그야 요괴니깐. 다들 저 녀석에게 저 분홍색 불가사리 요괴에 푹 빠졌다룽. 불가사리 요괴? 불가사리도 요괴도 아닌데. 좀 다른 방법으로 하시지 그래요. 예를 들어 누군가에게 빙의한다던가. 그만 가겠다룽. 에. 역시 달웅이는 도시와는 어울리지 않는다룽. 시골에서 흙이나 만지는 게 나한테 어울린다룽. 그, 그렇게 풀 죽을 것까지는. 그럼 안녕이다룽. 점점 더 걱정인데요. 조금 더 따라가 보시겠어요? 응, 그보다 위스퍼, 너 꽤 오지랖이 넓구나. <laughs> 그러게, 위스퍼 평소라면 그냥 냅두고 가라고 할 텐데. 불가사리? 아, 예, 예. 불가사리가 아니잖아요. 진달래잖아요, 진달래. 딸래. 얘가 인기가 더 많나 보죠? 꺄, 딸래군 귀여워. 딸래군 저기 펀치해도 돼? 펀치! 야, 때리면 안 돼. 마스코트 때리지 마. 우리 마스코트 보면은 꼭 뒤에서 머리 때리면서 치는 사람들 있죠? 그러면 안 돼요. 거기 그 사람도 마, 그 마스코트도 아파요. 사람이 아니고 마스코트도 아픕니다. <laughs> 때리면 안 돼요.
근데 꼭 이렇게 뒤통수 한 대 때리고 싶긴 해. 그래도 때리면 안 돼요. 생각만 하고 때리진 마세요. 자, 그러면은 우리 달웅이, 달웅이 한번 다시 만나러 가보죠. 야, 얘 빙의 된 거 아니야? 지금 보니까 빙의 됐네. 아, 다룽. 다, 다룽아 괜찮아? 뭐야, 또 너였다룽? 쳇, 어차피 달웅이를 비웃으러 온 거지. 에? 아닌데. 자, 봐도 된다룽. 이게 도시에 무너진 시골쥐다룽. 하하, 웃어도 된다룽. 어, 어떻게 된 거야? 엄청나게 풀이 죽었는데요. 처음에는 그렇게 밝았는데 그렇게 충격적이었나? 음, 혹시 그게 다가 아니었을 수도 있죠. 아까부터 달웅이 왜 요력이 느껴지는데요. 역시 요괴네 요괴. 이 할아버지는 뭐야? 왜 할아버지 같이 구경하고 있어? 에? 그건 설마? 네, 진달래 마을에 갔다가 나쁜 요괴에 빙의된 걸지도. 그거야 요괴워치로 찾아봐야지. 자, 이 할아버지는 뭐야? <laughs> 시골역 같겠지만 이래봬도 꽤 도시적이란다. 이. 자, 빙의된 요괴 찾아보죠. 음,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누구야? 삐치뱀. 야, 삐치뱀 아니, 삐친 거 아니야? 그러면 얘 설마? 근데 삐칠 게 있나? 요괴를 발견했다. 좋아, 좋아, 좋아. 아, 벌써 들켜버렸다. 역시 있었어. 위스퍼, 이건 무슨 요괴야? 에, 아, 이건 말이죠. 나왔어요. 요괴 삐치뱀. 빙의되면 금세 삐치고 마는 모양이에요. 별것도 아닌 일로 나 따위는 뭐 라고 하게 된대요. 지금 다룽이잖아? 저기 삐치뱀, 달웅이가 너무 풀 죽어 있으니까 빙의하지 마. 뭐라고? 도시에 나온 녀석들에게 어차피 난 시골 사람이라고 삐치게 하는 내 유일한 즐거움을 빼앗을 셈이냐? 우와, 질이 나쁜 취미네요. 젠장, 나 따위는 어차피 그냥 악취미뱀이거든. 어, 잠깐 잠깐. 야, 근데 뭐 어려울 건 없겠지. 지금 내가 레벨이 몇인데. 저는 삼두구렁이 지금 파티인데. 야, 이게 뭐야? <laughs> 싹쓸이 했네요, 싹쓸이. 자, 이걸로 삐치뱀을 없애면 이제 달웅이가 돌아오겠죠? 음, 못해 먹겠네. 나 같은 건 어차피. 됐나? 삐치뱀도 사라졌으니 이제 다룽이동. 야, 아직도 풀 죽어있잖아. 어, 역시 도시는 무서운 곳이다룽. 다신 가고 싶지 않다룽. <laughs> 돌아오지 않았어, 전혀. 음, 걸핏하면 삐치지는 않게 됐지만 울적한 상태인 건 똑같은 것 같군요. 어쩌면 좋지? 그러게요. 역시 이럴 땐 다른 요괴의 힘을. 와, 좋은 곳이네요. 야, 이거 설마 등장하는 거 아니야? 자, 다룽이랑 닮은 요괴가, 요괴가 아니고 마스코트가 등장을 할 거예요. 등장하나 보네. 아, 등장했어, 등장했어. 자자, 빨리빨리. 경치가 아름다워요.
아, 역시 역시 등장했어. 아, 아, 지옥은. 야, 이거 표절 아니야, 표절 진짜. <laughs> 등장하면 안 돼, 저거. 진짜가 등장하면 안 돼. 우리 가짜란 말이야. 자, 빨리빨리 서둘러. 등장했습니다. 어, 얘는 이름이 해웅이라고 나네, 해웅이. <laughs> 이야, 등장하네, 결국은. <laughs> 자, 이제 얘기를 들어보시면 알 거예요. 제가 아까 했던 말이 원래 이런 캐릭터가 존재를 하고 그거를 패러디해서 달웅이라는 캐릭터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아마 여기서 나올 거예요. 쟤는 마스코트예요. 진짜 마스코트. 요괴가 아닙니다. 이, 있지? 저건 혹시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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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웅 선배다룽. 선배라고? 아, 저기 잠깐만요. 당신 여기 사람인가요? 아, 저, 아니, 저는 할머니에. 아, 미안해요. 귀성 중에 발목을 잡은 건가요? 저기요, 해용이야. 저는 고향을 홍보하러 다니는 중이에요. 우리 고향과 산들리는 똑같이 생겼거든요. 야, 그건, 그건 그렇지. 똑같이 만들었으니까. 그래서 말이죠. 머나먼 우리 고향에서 찾아왔거든요. 그치, 해웅아? 음. 지, 진짜다룽. 진짜 해웅 선배다룽. 꿈만 같다룽. 역시 신경 쓰고 있었군요. 그보다 저꼴로 괜찮을까요? 뭐 저 사람들에게는 안 보일 테지만요. 아, 우리 달웅이는 요괴라서 보이지가 않죠? 다행이네. 우리 따라한 거를 들키지가 않네. <laughs> 그건 그렇고 참 좋은 곳이네요. 아름다운 자연경관이에요. 음... 해용이는 말이 없어요. 왜 말이 없냐면은 얘는 요괴가 아니고 진짜 마스코트잖아요. 우리 마스코트 중에서 말하는 마스코트 봤, 봤나요? 아, 지반양 있나? 지반양 말하나? <laughs> 얘는 마스코트이기 때문에 지금 말을 하지 않습니다. 음? 해용아, 뭐라고? 우리 고향에는 더 좋은 곳이 있다고? 그렇지. 우리 고향도 산들리처럼 아름다운 자연경관으로 가득하지. 산도 아름다운 곳이지만 누나는 역시 바다가 최고라고 생각해요. 그래 맞아. 우리 고향은 무엇보다 물이 맑기로 유명하죠. 야, 전혀 말하고 있지 않는데? 맑은 물이 있다는 건요, 채소 과일도 맛있다는 거예요. 수박도 그렇고 토마토도 놀라울 정도로 달콤하답니다. 어떤가요? 우리 고향도 한번 가보고 싶어지지 않았나요? 글쎄, 그 고향이 어딘데? 야, 이게 뭐야? 선택지가 두 가지밖에 없어. 정말 가고 싶어요. 진짜 가고 싶어요. 가고 싶다는 거잖아, 결국은. 안 가고 싶어요가 없네. 정말 가고 싶어요. 강제야, 강제. 신난다. 고마워. 해용아, 또 우리 고향의 매력이 전해졌어. 야, 전해진 게 아니고 강제잖아.
대, 대단하다 룽. 해웅 선배 대단하다 룽. 아까부터 한마디도 하지 않고 움직임만으로 모든 것을 홍보하고, 홍보하고 있다 룽. 그렇다 룽. 저것이 바로 지역 마스코트로서 살아가는 방법이다 룽. 그래 그래. 달웅이는 눈이 뜨였다 룽. 다시 도시에 도전하겠다 룽. 야 뭐야, 너 어디가 어디가 너. 아, 어디 가세요? 똑같은 일이 당하면 어쩌려고. 가버렸네요 또. 그래도 해웅이를 보고 기운을 차린 것 같으니까. 그렇군요. 이번에는 잘 됐지도. 어쨌든 쫓아가보죠. <laughs> 진짜가 등장했어. 진짜가. 얘는 말을 안 해. 오리지널에 등장하셨네요. 상상도 못했어요 이런 건. <laughs> 어때요? 우리 고향에 가고 싶어졌나요? 가고 싶어지면 알려줘요. 내가 데리고 가줄게요. 공짜로? 자, 그러면 우리 진달래 타워가 있는 곳으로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죠. <laughs> 결국은 진짜가 등장을 했네. 그러니까 저런 것도 그 일본판의 내용을 조금 아시고 이런 배경 지식 같은 게 있으면 조금 더 재미있게 플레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패러디예요, 패러디. 표절이 아니고 패러디입니다. 자, 그럼 우리 달웅이. 어? 야, 모이긴 모였네. 근데 요괴들이 모였네. 얘 말 많은 긴 코잖아. 달웅아, 역시 여기로 왔구나. 달웅아. 야, 얘 해웅이처럼 말을 안 해. 저기 혹시나 말인데요. 달웅이는 정말로 해웅이를 따라서 한마디도 안 하게 된 거 아닌지. 뭐? 하지만 저거 좀 보세요. 다들 쳐다보고 있잖아요. 활활. 그래, 누군지는 몰라도 컨디션 최고네. 누군지는 몰라도. 니는 내 강이 다르게 말수가 적어도 그 숨은 느낌이 오는구먼. 말을 안 해. 야, 누군지 자기소개는 해야지. 대단해. 달웅이 전과는 비교도 안 되잖아. 어라? 이 메달은? 어? 달웅이.
달웅이 나왔습니다.
나... <laughs> 달웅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달웅이라는 요괴도 친구로 만들 수가 있네요. 얘는 이제 지금 얻는 것보다 그 초반에 하시는 분들이 초반에 얻으시는 게 상당히 쓸만한 요괴니까 되도록 초반에 얻으시기 바랍니다. 친구가 되어줄 모양이네요. 달웅이도 고마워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역시 말은 안 하네. 나 잠깐 생각을 해봤는데, 네, 무슨 문제 있나요? 달웅이는 한마디도 하지 않잖아. 그러니까 이래선 산들리 홍보는 못하는 거 아니야? 야, 그래. 산들리 마을 이름을 말해야 되고 자기 이름도 말을 해야지. <laughs> 헉, 음... <laughs> 뭐 본인은 만족한 것 같으니 된 거 아니겠습니까? 에.
완벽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역 마스코트 달웅이의 퀘스트를 플레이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퀘스트를 깨고 나서 우리가 역 앞을 돌아다니다 보면은 달웅이가 아닌 해웅이 마스코트를 또 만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이런 식으로 뭐 양지역 앞이라든가 아니면 진달래 중앙역 앞이라든가 역 앞에서 이런 마스코트를 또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화를 한번 걸어보도록 하죠. 아, 해웅이 말고. 오늘은 말이죠. 우리 고향의 특산품을 소개할게요. 저기 해웅아, 우리 고향의 특산품이 뭐가 있지? 음... 그래, 고구마떡. 고구마로 금방 만들 수 있고 맛있어요. 원조나 본가에 만져해도 지지 않을 정도로 맛있다고요. 와, 그런 게 있었구나. 그거 지금 갖고 있어? 야, 근데 왜 반말이야? <laughs> 에? 고, 고구마떡 말인가요? 저, 저기 그게 말이죠. 해, 해웅아 갖고 있어? 음... 없는 거 아니야? 음, 저기 고구마떡이라고 하지만요. 금방 꺼내는 건 조금 어려운 모양이네요. 음... <laughs> 야, 결국은 없잖아. 이게 이런 식으로 대화를 걸다 보면은 가끔 가다가 여기서 아이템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보일 때마다 말을 걸어 보시는 것도 재미있습니다. 근데 고구마 떡은 없다고 하네. <laughs> 너무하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오늘도 안 깨보았던 퀘스트를 플레이하는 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